네, 영국 대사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수고가 많으십니다. 대사님, 최근에 영국에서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사망자가 세계에서 5번째로 많고 또 이 유럽 전체가 폭증 현상을 일어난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대사님?
감사합니다. 지금 영국이 확진자가 50만 명을 넘었고 지금 사망자도 4만 2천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조금 안정세를 취하다가 다시 급속하게 확산됨에 따라 그저께는 17,000명, 하루 신규 확진자가 17,000명, 그리고 사망은 지금 현재 100명이, 매일 100명이 넘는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정부도 이 상황의 심각성을 굉장히 높이 보고, 심각성을 크게 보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조치를 지금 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확산세로 갈지 안정세로 갈지 상당히 지금 관건적인 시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뭐 영국 정부도 인정을 하고 있지만 부실한 방역 시스템이라든지 특히 진단키트나 의료진 개인의 의료 장비가 부실하다든지 또 영국 특유의 NHS라는 국가 의료 시스템에서 발생되는 그런 문제들인 걸로 본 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사관 측에서는 홍보 파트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대사님께서 BBC 인터뷰를 성사시켜서 K방역을 홍보하는 부분들은 아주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렇게 영국이 코로나19 상황에서 우리 기업들의 진단키트 수출이라든지 의료장비 수출 등 경제적인 영역에서의 보다 좀 적극적인 노력들을 했어야 되는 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에 대한 대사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국에서는 진단 키트를 굉장히 신속하게 만들므로써 저희가 test, trace, treatment의 그 전략을 성공적으로 해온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모범적인 방역 사례로서 영국이 벤치마킹을 하고 있고, 다만 지적하신 그 우리 기업의 진단 키트라든지 보호장구 수출 문제와 관련해서는 초기에 영국이 하는 진단의 방식과 저희가 하는 진단의 방식의 차이가 있다 보니 저희 초기 저희 기업의 제품 수출은 신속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영국의 보건장비 조달 시장에 저희 기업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저희 제품들이 영국 측에 지금 테스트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측에서 한국의 그 장비 목록, 그리고 우리의 수출 기업 목록 이런 것들을 저희가 영국에 관련되는 곳에 적극적으로 지금 계속 제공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대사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대사님께서 BBC 출연을 해서 공공외교 차원에서든 K방역의 성과를 높인 거는 정말 잘한 건데요. 그런 영역들이 역할과 활동들이 경제적 영역에서도 좀 더 활발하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당부를 드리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인사복무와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2019년 작년 그 대사님 휴가 일정과 다른 분들의 휴가 일정들을 쭉 살펴봤는데 작년 연말에 대사님과 차석의 휴가가 겹치는 상황이 있었더라고요.
네.
이게 대사와 차석이 동시에 공간을 비운다라는 게 규정에 이렇게 명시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외교 관례상으로 상식적으로 찾기 힘든 일인데 그렇지 않은가요?
예, 지적하신 말씀대로 저희가 그 공관장과 차석 간에는 휴가를 잘 조정을 해오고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작년 말 경우 제가 그 부재 시에 우리 직원들의 연말 휴가를 독려한다는 차원에서 차석이 솔선수범해서 휴가를 신청하도록 제가 요청을 했고, 본인이 사실상의 휴가가 아니고 재택근무를 통해서 공관 업무를 다 관장을 하고 5일간의 휴가 기간 동안 3일은 재택근무, 그리고 2일은 출근을 해서 업무를 챙기는 그런 공간 업무의 공백을 가지고 오지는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님의 지적을 잘 유념해서 앞으로는 이런 공관장과 차석 간의 휴가 중복 문제는 없도록 주의를 하겠습니다.
대사님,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는 조금 다른데요. 예를 들면 제가 영국 대사관 측에 휴가라든지 출장 기록을 요청했을 때 처음 주신 자료가 틀리더라고 해서 두 번째 또 주셨어요. 이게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관리되는 시스템이 허술하다 보니까 발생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에 대사님의 휴가를 26일이라고 저한테 자료를 제출했다가 며칠 있다가는 다시 22일이다 라고 정정 요청을 왔습니다. 우리나라 시스템이 뭐 그 정도로 후진적인 건 아닌데 이 공관에서 그렇게 잘 관리를 못하는 측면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사와 차석이 동시 부재한 건 규정 을 어긴 건 아니라 하더라도 좀 잘 챙겨봐야 되는 그런 지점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이란
네, 지적 잘 유념하겠습니다.
대사님께 묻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 많으십니다, 대사님. 미국의 대이란 제재가 복원이 되면서 우리나라와 이란과의 관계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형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기에는 제재 예외 규정에 저희 나라가 이제 포괄되어서 나름 여러 가지 통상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회피해 나갔습니다만 금융거래가 완전 중단되면서 석유 대금이라든지 ISD 배상금 문제가 막혀 있습니다. 심지어 국내에서는 이란 유학생들의 학비조차 이렇게 융통하는 게 어려웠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정부가 뭐 특사를 보낸다든지 정부 합동 대표단을 미국에 보낸다든지 해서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란과 한국의 관계 그리고 중동에서 이란의 역할 등을 고려했을 때 우리 대사관 측에서 미국의 제재 국면 속에서 조금은 좀 적극적으로 공세적으로 우리 한국에 대한 인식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좀 보폭을 넓힐 필요가
1분 추가 더 주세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사님의 지금 상황에 대한 우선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시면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 미국이 이란에 대한 제재가 2018년 5월에 트럼프 행정부의 JCPOA 탈퇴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한 차례 2019년까지 그 한 차례 예외를 인정받아서 8개 나라가 저희 포함해서 이란과의 교역이 계속됐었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예외도 이제 전면적으로 중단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 이란은 앞서 제가 잠깐 언급을 인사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마 중동 지역에서 가장 큰 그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의 에너지 주요 수입원으로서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사님 죄송한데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 우리 공관이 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한 이란 간의 그런 교역이 지금 현재 금융거래 등으로 좀 어려워졌는데요. 인도적인 교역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란과의 교역이 다시 재개가 돼서 어느 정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여러 가지 진단 키트라든가 의약품을 중심으로 해서 한 이란 간의 교역이 재개되도록 하는 노력을 지금 본부와 같이 협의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